네, 계속해서 이 시각 특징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특징주는 LG 디스플레이입니다. 어제 어닝 쇼크를 기록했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증권사에서도 이 하반기에도 적자가 지속될 것이라며 좀 부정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는 상황인데요. 오늘 16,750원대까지 내려오면서 현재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창호 본부장님께서 어떻게 보십니까?
우선 어닝 쇼크라고 하는 부분에 우리가 초점을 맞춰서 해당 기업을 판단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특정 산업에서 어닝 쇼크가 나와버리면 단기간에 회복을 하는 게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물론 어닝 쇼크가 나왔던 이유가 재무적인 부분에서의 개선을 위해 단기적으로 돈을 썼거나 즉 현금이 유출되는 현상이 나타났다면 그럴 수도 있지만, 지금 LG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그게 아니라 중국발 수요가 급감했다라고 하는, 결국에는 최대 수요처라고 할 수 있는 중국 시장에서의 판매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하는 점에서 어닝 쇼크가 나오게 되었고요. 이러한 어닝 쇼크에 따른 흐름이 조금 더 이어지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단순하게 지금 시점에서 주가가 바닥을 찍었다라고 판단하기에는 매우 힘듭니다. 산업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고 실적이라고 하는 것은 단기간에 바로 회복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LG 디스플레이를 당분간은 포트폴리오에서 잠시 제외시켜 두시고, LG 디스플레이보다 제가 아까 이야기를 드렸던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와 같은 반도체 대형주 위주로의 포트폴리오 운영을 해볼 것을 권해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어서 다음 종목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영비비안입니다. 오늘도 상한가를 터치를 했습니다. 일단 경영권 매각 추진설이 좀 나오고 있는데 현재 보니까 남영비비안 측에서는 아직까지는 확정된 사항이 없다라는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 좀 위험해 보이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일단 이 남영비비안 같은 경우에는 이 여성 속옷 전문 업체로서 1957년에 설립된 이 좀 유사가 깊은 기업이기도 합니다. 오늘 일단 주가 흐름들 봤을 때는 이제 좀 크게 올라와 준 부분들이 좀 보여지고 있는데요. 일단 이 전체적인 좀 흐름들 좀 보자면 이 수익 악화 등이 좀 보여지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동사의 회장 등이 특수 관계인이 이 지분 매각 추진설이 좀 어느 정도 보여진 부분들이 좀 보여줬었는데, 이 거래소에 이 부분들을 좀 조회 공시를 요구했다는 거죠. 그런데 이 매각에 대한 구체적인 결정사항이 없다. 그렇다고 하면은 아직까지는 결정되지 않았다라는 부분들이 좀 보여질 수 있습니다. 일단 이 남영비비안 같은 경우에는 이 최대 주주의 지분율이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최대 주주가 어느 정도 좀 이탈을 보여줄 때 어느 그런 주가의 흐름들이 흔들림들이 어느 정도 크게 보여줄 수 있는 부분들이 좀 보일 수 있는데, 이 전체적인 흐름들 좀 보자면은 이 작년 10월 달부터 어느 정도의 흐름들을 봤을 때는 7,000원, 7,500원대를 넘지 못하고, 그리고 6,000원대 위주, 6,000원대 부근 상에서 어느 정도 일부 박스권 흐름들이 좀 보여줬다는 거죠. 그런데 크게 급등을 하면서 11,000원대를 넘었다. 그렇다면 전체적인 흐름들을 좀 봤을 때는 이전에 2015년도에 14,350원대까지 올라왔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부분 상에서의 그 상단에 물려있던 매물들이 빠져나오지 못한 부분들이 좀 보여주고 있고, 근데 지속적으로 좀 조정 흐름들이 좀 보여지면서 5,800원대까지 떨어졌다는 거죠. 그렇다면은 지금 시점에서 진입을 한다고 봤을 때 이 상단에 몰려있는 매물들이 아, 이제 기회다 싶어서 차익 매물들이 좀 발생될 수 있는 부분들이 보여줄 수 있고, 그런 상황에서 지금 들어간다고 봤을 때는 갭을 띄워줬다는 거죠. 갭을 띄워줬다는 거는 이 9,500원대에서 11,000원대 부분까지 일부 좀 저항, 좀 지지구가 좀 비어있다 이렇게 보일 수 있겠고, 그리고 하단 부분에 이 8,000원대, 8,500원대에서 7,200원대 이 부분 상에서도 갭을 띄워줬다. 그렇다면은 한번 내리게 되면 일전에 한번 상한가에 찍어줬던 9,200원대까지 내릴 수 있겠고, 9,200원에서 한 번 더 내리게 되면 다시 또 7,000원대까지 내릴 수 있겠죠. 그렇다면 굉장히 조정폭이 크게 나올 수 있는 좀 리스크가 큰 부분이 좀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슈들을 좀 봤을 때 전체적인 흐름들을 좀 보면서 어느 정도 좀 들어가야 되는 부분들이 좀 필요하다 볼 수가 있겠고요. 지금 상황에서 진입을 한다. 그런 흐름들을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지금 이제 이 수급들이 많이 뒷받침이 되어진다고 하면은 내일 추가적인 흐름들을 볼 수 있겠지만 아직까지는 흐름들이 이 좀 수급들이 받쳐주지 못한 부분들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조정 흐름들이 나와줄 수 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한 리스크를 보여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진입하는 건 좀 위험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